넥서스 이렇게 파괴됩니다.
지지!
아프리카 일 세트를 얻어냅니다.
네, 여기서부터 시작된 건데 제어와드가 애초부터 그냥 포지셔닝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야, 이것도 연계 플레이죠.
그렇죠. 이것도 연계 플레이고.
그러면서 과감하게.
이걸 루시아늄이 어디야? 어. 미드 잡았다.
아니, 사방에서 승전보만 울려가지고.
그렇죠.
아.
여기 나 이거 해도 되나? 야, 온다. 세트 세트 세트.
피했어 일단.
딜라인 올려줄게. 천천히 봐. 내
야, 여기 앞에 볼게.
스턴?
야, 스턴 제대로 갔다. 나이스.
나 궁 있어.
그대로 끝내자.
끝낼만해. 나 풀벽궁도 돼 아직.
카사딘한테 스킬 다 꼽아.
거리 나오면 풀벽궁 해줄게.
아, 나 궁도 돼.
나 히...
야, 얘 궁 한번 쓰면 그냥 같이, 같이 타겟팅 하자.
어, 이속 이속
오케이. 오케이, 타워, 타워 치자.
나 타워 좀 깨줄래?
아, 웨이브, 웨이브.
자, 자, 대포 있어, 대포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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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더블 줄게, 더블 줄게.
어.
나 풀벽궁 한번 내긴 하는데.
턴 맞았다.
아, 안 하겠다.
아, 걔 빨리 풀려.
근데 일 레벨부터 카사딘 점멸 빼고 이 레벨에 죽어버리니까 그냥 그게 다 무너져 내려버리는 거죠.
음? 그래서 결과는 데이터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번 보자, 이거 아지로는. 볼게. 아, 잡았어. 올라프 top이고 이거.
가자, 얘들아, 밑으로 가자.
아, 미드 가자 그냥.
오케이.
오른.
오른 공 썼고.
오른. 야, 공 빠졌고.
하나 에코 공 있지 않아?
잠깐만. 아. 나 풀 돼, 오케이.
천천히 봐. 끊겨줄게.
가자, 들어가자.
갈게.
아, 이 초, 일 초.
이거 미드 가자.
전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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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령. 야, 우리가 최단 시간?
어.
아, 아. 가자.
가져.
야, 전령 깔아줄래?
아, 전령 깔자, 전령 깔자.
어, 삼 초, 이 초. 야, 십칠, 야, 십육 분인데?
십육 분 뭔데?
뭐야?
불러.
빨리 끝내, 빨리 끝내.
야, 속도에, 속도에
칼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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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퇴.
나이스 칼퇴.
아, 얘들아, 말하지 마, 말하지
아, 야, 넥서스.
나 이거 에코한테 W.
얘들아, 웃지 마, 웃지 마. 뭐 하는 거야, 지금?
넥서스.
넥서스나 때려.
오케이.
전령 댄스 봤는데.
아.
와, 아프리카 프릭스의 냉혹한 총사령관 스피릿 선수의 오더도 인상적이었네요.
그렇습니다.
넥서스가 깨지기 전까지 미소가 가득했는데
그렇죠.
네.
그게 바로 그냥
이빨 보이지 않습니다.
모두 다 넥서스를 때립니다.
네. 아, 진짜 무섭네요.
십육 분 오십사 초.
음.
뽀삐 정글을 쓰는 건 스피릿 선수가 유일한데 정글 뽀삐의 강점이 뭘까요?
어, 우선 강점은 하는 플레이어가 좀 재밌어요. 그래서 할만한 것 같고 어, 단점은 팀원들이 싫어하는 게 단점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오.
그럼 강점이 더 크니까 자주 쓰는 걸로 합시다.
네, 그렇습니다.
그 스피릿 선수 요즘에 이제 나이가 좀 찬 정글러잖아요. 근데 이제 옛날 피지컬이 조금씩 다시 보이기 시작하는 건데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좀 남다른 뭐 훈련 방식이 좀 있나요?
어, 저 같은 경우는 폰 선수 옛날 영상 보면서 네, 열심히 네, 갈고 닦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laughs> 자, 그리고 이 카서스가 등장할까 많은 기대를 모았습니다. 이렇게 패치가 십 점 일사로 상향되면서 카서스 꺼내들만도 한데 지금 <laughs> 웃으시는 건가요?
우참 실패인데요.
아니요.
네. 어, 충분히 꺼내볼 만하지 않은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카서스?
아, 카서스 안 좋습니다. 네.
어.
솔랭에서는 좋은 것 같은데 해보니까 안 좋더라고요.
예전, 그 예전 케스파컵 때인가 카서스 엄청 좋은 모습 보여줬던 것 같은데 뭔가 적정글 막 들어가는 플레이를 스피릿 선수가 잘하는 것 같은데 항상 적정글 들어가면 이기고 적정글 못 들어가면 좀 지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확한 분석이네요. 맞습니다. 네.
네.
오늘 컨셉 이상한 거 잡으셨는데 스피릿 선수?
네.
웃어주세요.
이게 엘씨케이 통틀어서 최단 경기 기록이라고 합니다. 아시고 계셨어요?
그런 거는 딱히 인식 안 하고 있었어서 몰랐는데 넥서스 깰 때쯤 시간을 보니까 십칠 분인가 그러더라고요.
네.
십육 분인가.
네.
그때서야 좀 알았던 것 같아요.
어, 벤 선수는 어땠어요?
저도 이제 다현이 말 듣고 네, 알았어요.
이 경기 십삼 분대에 팔천 차이가 났고요. 포탑골드 열다섯 개, 전령 댄스까지 나왔습니다. 이렇게 상대를 완벽하게 압살했는데 압살할 수 있었던 이유는 어디 있을까요, 벤 선수?
어, 아무래도 저희가 좀 밴 픽을 저희가 이제 팀에 잘 맞게 네, 상대방이 밴 픽도 좀 예측을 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잘 굴렸던 것 같아요.
어.
<clears throat> 앞으로는 이제 저희가 연패 말고 연승만 하겠습니다.
어, 네, 아프리카의 연승 응원해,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만 빵 터진 거 아니죠? 네.
네, 어, 뭔가 어, 또 다른 의미의 역대급 인터뷰가 나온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완전.
어.
네. 오늘.